사 년 넘게 수사하면서도 발견하지 못한 어, 음성 파일을 서울고검 재수사팀이 뒤늦게 발견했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미래에셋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증권사 직원이랑 김건희 씨가 통화한 내용을 확보를 한 건데 그 내용이 뭐 예를 들어서 수익 사십 퍼센트를 저쪽에 주기로 했는데 너무 과도해 뭐 이런 내용인데 이거는 이제 주가 조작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정황이 되는 거죠. 아주 결정적인 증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존 수사팀에서도 미래에셋을 어, 압수수색했지만 요거는 미처 통화 기록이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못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. 그런데 오늘 이제 뉴스타파 보도를 보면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증권사 녹취를 확보를 했다. 그리고 본인들이 이 목록을 봤다. 그 녹취록이 있다라는 걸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으면 이거는 그러면 기존 경찰이 자료를 확보하고도 일부러 숨긴 거 아니야? 뭐 이런 의혹이 더 짙어지는 거거든요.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?
이렇게 했겠죠. 확보는 했지만 그걸 그냥 뭉갠 거죠. 그냥 꺼내보지 않은 거죠.
음.
그러니까 무혐의 처리한 거 아니겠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것을 왜 뭉갰는지, 왜 조사를 제대로 안 했는지, 그 당시에 이창수 지검장과 관련 검사들, 수사관들 특검에서 조사해야 된다.
음. 네.